할 수 있다 성경통독 시즌 투 구약. 오늘은 역대상하입니다. 역대상하는 어, 구약의 수면제인가 라는 별명이 있는 성경입니다. 우리가 성경 통독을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첫 번째 어, 고개가 레위기죠. 레위기를 넘으면 성경을 읽을 수 있다고 하는데, 그만큼 레위기에 버금가는 어려운 것이, 지루한 것이 역대상하입니다. 어, 우리가 지금 사무엘상하, 열왕기상하, 역대상하를 읽으면서 언뜻 비슷한 내용, 언뜻 비슷한 어, 신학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우리가 이 복잡하고 조금 헷갈릴 수 있는 부분을 읽으면서 무엇이 다르고 또 무엇을 말씀하고 있고 어떤 내용을 담고 있는가 하는 것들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역대상하는 역대기도 사무엘상하, 열왕기상하와 같이 원래는 하나의 책입니다. 히브리어로 된 성경에서는 하나의 책이지만 마찬가지로 칠십 인역에서 나누어 놨고 불가타 성경에서 나뉘어졌고, 그 이후에 많은 역본들이 칠십 인역 불가타의 전통을 따르면서 나뉘게 되었습니다. 사무엘서와 열왕기서 그리고 역대기, 사무엘서와 열왕기서를 이제 비슷하다고 보는 거고요, 신학이. 그리고 역대기를 비슷한 점을 본다면 이스라엘의 왕의 역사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이제 사무엘서는 조금 다르다고 볼 수 있죠. 그러나 열왕기와 역대기는 언뜻 보면 왜 같은 얘기를 두 번 써놨는가 하는 이야-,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그 정도로 이스라엘 왕을 중심으로 한 왕의 역사를 기록한 책이라는 점에서 비슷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무엘서와 열왕기서 그리고 역대기 이렇게 차이점을 본다면, 우리 지난번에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었는데 신명기 사관, 역대기 사관 기억나시나요? 신명기 사관의 핵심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면 복을 받고 불순종하면 저주를 받는다라는 것이고, 역대기 사관은 잘못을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끝까지 사랑하신다, 회복시키신다, 이런 신학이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사무엘서와 열왕기서는 신명기 사관을 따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특히 열왕기서에 나타나는 어떠어떠한 왕은 다윗의 길을 따랐기 때문에 복을 받았고 잘 되었고, 그러나 어떠어떠한 왕은 다윗의 길을 따르지 않고 잘못되었고 멸망하였고, 이런 내용들이 나옵니다. 그러나 역대기에는 그런 것들이 나오는 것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끝까지 사랑하신다. 왜냐하면 역대기는 포로로 끌려갔다가 그 이후에 기록된 책이거든요. 포로기에 가, 이제 포로로 간 이스라엘 백성들 혹은 포로로 갔다가 되돌아온 백성들을 향해서 쓴 어, 글이기 때문에 절망해 있고 포기하고 싶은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아니다, 할 수 있다, 하나님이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신다라는 용기를 북돋아 주기 위한 책이기 때문에 그런 신학이 강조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열왕기와 역대기가 충돌하는 것이 아니라 열왕기에는 이런 것을 더 강조한 것이고 역대기에는 이런 신학을 더 강조한 것이죠. 역대기의 구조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네 개로 나눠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로 하나님의 백성의 정체성과 특권과 책임을 어, 볼 수 있습니다. 어떤 내용들이 들어있냐면 첫 번째로 역대기에는 일 장부터 구 장까지는 계속해서 구 장 내내 족보입니다. 이 족보들의 역할은 단지 사실을 전달하거나 단지 이 역대기 내러티브의 도입 역할만 하는 것이 아니라 역대기가 말하고 싶은 결국에 역대기 사관으로 나아가는 청사진을 보여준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끝까지 사랑하신다는 것이죠. 누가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포함되어야 하는가? 하나님이 당신의 백성에 포함된 자들에게 어떤 특권을 주시며 어떤 책임을 부여하셨는가? 이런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또 이 족보들은 특별히 대제사장 사독 가문에 의해서 제공되었던 중요한 임무를 강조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이상적인 통일왕국, 역대상 구 장부터 구 장 삼십오 절부터 역대하 구 장 삼십일 절까지입니다. 이, 이 부분에는 다윗과 솔로몬의 통치를 주로 다루고 있습니다. 그들이 나라를 통합하고 성전에 헌신하면서 어떻게 해서 하나님의 복을 받게 되었는가. 또 사무엘서와 열왕기서에 기록되었던 중심으로 이야기하고 있는 다윗과 솔로몬은 분명히 단점이 있거든요. 그러나 이런 것들은 역대기에서는 생략이 되어 있습니다. 또 긍정적인 특징들을 집중적으로 기록해서 하나님의 복을 받았던 대표적인 왕들을 보여주며 지금의 이스라엘 백성들도 하나님께 복을 구하도록 설득하는 하는 내용들이 이 장면에 들어있고요. 삼 부로 분열 왕국 시대의 유다, 역대하 십 장 일 절부터 이십팔 장 이십칠 절까지입니다. 열왕기서의 역사 흐름은 남유다와 북이스라엘 사이를 오가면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설명을 하는데, 이 부분에는 르호보암부터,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부터 아하스, 아하스 하면 저 누군지 모르시겠죠? 히스기야 왕의 아버지입니다. 그 시대까지의 유다에 일어난 일들을 집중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복, 저주가 어떻게 다윗 가계의 통치에, 통치와 성전 및 예배 준수에 달려 있었는지를 청중이 알아챌 수 있도록 기록하는 것이죠. 네 번째로 재통합된 왕국입니다. 역대하 이십구 장부터 끝까지인데요. 히스기야부터, 아까 아하스까지였으니까요. 히스기야부터 고레스 칙령까지입니다. 이미 지금 고레스라고 하는 것부터가 남유다가 멸망한 것이 바벨론인데, 바벨론을 멸망시킨 것이 페르시아, 바사죠. 바사인데 바사의 그때 페르시아를 멸망시킨 왕이 고레스죠. 그러니까 지금 벌써 시간이 꽤 흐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히스기야부터 고레스 칙령까지 내용을 담고 있고요. 이 고레스 칙령이라는 것이 바벨론 때는 붙잡아 와서 우리나라로 와서 다스리는 것이었는데, 고레스 칙령은 각자의 나라로 돌아가서 각자의 신을 섬기되 우리 통치권 안에 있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도 남유다죠. 남유다도 가나안 땅으로 돌아갈 수 있었던 것이죠. 어떻게 히스기야가 다윗 이후의 대표 왕으로 등극할 수 있었는가, 이런 것을 보여주는 것이고, 이 부분에 있는 유다 왕들의 성공과 실패가 이스라엘 모든 지파에 영향을 끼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어, 역대기의 구조와 내용들을 살펴봤고요. 역대기의 신학을 한 세 가지 정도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의 구속사입니다. 역대기 역사는 아담으로부터 아브라함에 이르는 족보를 역대상 일 장에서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것은 하나님의 구속사의 그 연속, 하나님의 구속사가 연속적으로 계속 이어지고 있다는 것을 족보를 통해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족보를 보면서 이 지겨운 누구의 아들, 누구의 아들, 누구의 아들이 무슨 의미가 있나가 아니라 이 앞뒤 문맥과 여기에 왜 이 족보가 들어있으며 어떤 것을 강조하고 있는가를 볼 때, 아하, 하나님의 그 복이, 하나님의 구속사가 계속해서 연결되어 그것이 결국 우리까지 오겠구나라는 것을 역대기를 읽는 지금 오늘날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이죠.
그리고 이스라엘 정체성을 부각, 부각시키기 위한 것입니다. 남유다는 이제 이스라엘이라고 하면 이 즈음에 와서는 남유다를 말하는 것이죠. 남유다는 포로에서 귀환해서 자기 존재 의식이 절실히 필요했습니다. 우리가 누구인가? 내가 바로 아직까지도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백성된 우리. 아담과 노아와 셈과 아브라함 족보를 통해서 포로 후기 공동체가 바로 그 하나님께 선택받고 구속사가 이어지고, 이어지고 있는 이스라엘의 후예라는 것을 알아야 할 필요가 있었고, 하나님의 이 구속사의 연속선상에 있는 혈통적, 계약적 후예가 바로 우리다 라는 것을 알 필요가 있었습니다. 구약에서 율법 하면 만능 열쇠로 읽히는데 그런 것이 아니라 구원사적 입장으로 읽어야 하며, 그렇게 할 때 역대기에 기록된 모든 것이 그리스도를 향해 나아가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남유다 중심의 역사관입니다. 이 역대기의 저자가 있겠죠. 역대기의 저자는 북이스라엘을 정통성 없는 배신 집단이라고 보고요. 이해가 되시나요? 우리 열왕기에서 잠깐 설명했었는데 그 시작부터가 벌써 우상으로 시작한 나라가 북이스라엘이죠. 그리고 남유다를 참이스라엘, 아브라함 계약과 시내산 계약, 그리고 다윗의 영원한 왕조 계약의 진정한 상속자다. 누가요? 남유다가. 그렇다는 것을 이 역대기 저자가 가지고 있는 생각이다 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 또 역대기가 아담부터 역사를 기록하는데 중간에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이었던 중요하다고 보여지는 사울 왕에 대한 것을 그의 죽음만 잠깐 언급하고 지나감으로써 다윗과 솔로몬의 통치, 또 남왕국 유다의 역사, 제사장 계급과 레위인의 종교적 구조를 강조하고 있는 것이고, 북이스라엘, 그러니까 지금 사울 왕이라고 하면 아직 나뉘기 전이지만 어, 이스라엘 나뉘잖아요. 그럼 밑에는 남유다가 대표되고 북, 북쪽은 열한 개의 지파인데 그 열한 개의 지파 중에 가장 어, 정통성을 이어가고 있던 것들이 사울의 후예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사울이라고 하면 아직은 사울 왕 때 나눠진 것은 아니지만 사울의 반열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다윗의 반열을 따르고 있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이것이 남유다 중심의 역사관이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예루살렘 성전 제사 중심의 종교관이라는 것입니다. 역대기의 관심사는 예루살렘 성전 중심의 신앙생활을 해야 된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윗 가문과 다윗 왕권에 대한 하나님의 약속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역대기 저자는 반복해서 예루살렘 성전의 중요성에 대해서 반복 강조 언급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은 다윗에 의해 준비되고 솔로몬에 의해서 건축되었죠. 그렇기 때문에 성전 건축을 했기 때문이라기보다는 성전 건축을 할 정도의 신앙이 있었던 것이고, 거기에다가 성전 건축까지 한 다윗과 솔로몬 시대에 그때가 바로 이스라엘의 전성기 시대였다는 것을 보여주시는 것이고, 이제 막 포로기 혹은 포로기 이후에 돌아와서 아직은 황폐한, 또 아직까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가 선택된 하나님의 민족이라는 정체성이 많이 나약해진 그때에 이 포로 후기에 회복된 공동체에 성전을 중심으로 다시 다윗과 솔로몬의 영광을 회복하자. 그렇기 때문에 역대기에는 다윗과 솔로몬의 성전 건립과 성전에서의 제사 의식에 관한 것들이 많이 등장하고 자꾸 알려주고 자꾸 꿈과 희망을 보여주는 것이고, 그때의 신학이 무엇인지, 그때의 하나님이 추구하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가 나아가야 할 방향이 어디인지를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이 역대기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역대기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는데요. 역대기는 오늘 말씀드린 것처럼 열왕기와 많이 다르죠. 열왕기는 이렇게 하면 안 돼, 이렇게 하면 안 돼, 이렇게 해야지 복받아 하고 하나님을 잘 믿어야 된다는 것을 강조하는 것이고, 역대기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지금까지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가 회복해야 할 영광은 하나님의 복을 받은 그 신앙을 가지고 있었던 성전까지 건축했던 다윗과 솔로몬의 시대의 영광을 회복해야 한다. 이것이 중점적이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역대기를 잘 기억하시고 끝까지 완주하시면서 음, 읽다가 수면제 역대기를 통해서 잠들지 마시고 끝까지 완주하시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어, 다음 시간에는 에스라 느헤미야로 만나겠습니다.